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진입니다. 저는 평소 패션, 액세서리 이런 데 관심이 엄청 많거든요. 그리고 명품을 너무너무 좋아하는 삼십 대입니다. 이렇게 좋아하는데 저의 니즈를 다 충족시켜 줄 수 없잖아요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어플 소개를 들고 왔습니다. 바로 산타의 연못이라는 그런 어플인데요. 삼백육십오 일 매일매일이 크리스마스처럼 이제 저에게 선물을 가져다 줄 수 있는 그런 어플입니다. 제가 이렇게 산타의 연못 어플을 설치했고요. 도끼를 구입해서 게임을 하면 명품, 생필품 등 다양한 상품을 랜덤으로 선물을 받을 수 있습니다. 그럼 직접 같이 게임을 해볼게요. 일단 전 지금 금도끼가 다섯 개 있고, 그리고 은도끼가 네 개 있고, 쇠도끼가 두 개가 있어요. 그럼 일단 금도끼 먼저 한번 연못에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한번 긁어볼게요. 와! 제가 갖고 싶었던 향수가 나왔습니다. 대박! 제가 이거 생일 때 너무너무 갖고 싶었었는데 여기 산타의 연못에서 득템하다니 완전 너무너무 행복해요. 최고! 그래서 이제 요거는 어, 이렇게 나왔잖아요. 그럼 선물하기랑 보관함으로 이동 버튼이 나오고요. 그 밖에도 상품이 마음에 들지 않으면 상품 교환 마켓에서 선물하기랑 교환하기를 해가지고 이제 다른 상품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. 저는 마음에 들어갖고 보관함으로 이동을 해볼게요. 이렇게 보시면 보관함에 짠 향수가 들어가 있어요. 그럼 바로 다음 것도 한번 도끼를 던져볼게요. 이번에도 금도끼를 던져보겠습니다. 두구두구두구두 잘 나와라. 얍! 또 긁어볼게요. 오! 이번에는 무선 주전자가 나왔어요. 무선 주전자는 있어가지고 상품 교환하기에서 선물하기나 산타 쇼핑 입장을 누르시면 돼요. 난 산타 쇼핑 입장을 눌러볼게요. 동일 가격대 혹은 같은 구간 내에서 선물 교환이 되거나 다른 제품을 구매하거나 타인에게 선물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마음에 들지 않아도 이렇게 바꿀 수 있는 점이 너무 좋아요. 그래서 저는 그냥 고기를 찜을 해둘게요. 그래서 이렇게 교환하시면 됩니다. 짠! 그래서 이제 보관함에 이렇게 세 개가 들어왔어요. 고기랑 치킨 그리고 향수. 오! 대박! 짜잔! 이렇게 제가 오늘 열심히 상품을 득템했네요. 일단 이 산타의 연못 어플이 좋은 점이 꽝이 없는 도끼 구매 가격 이상의 제품이 보장되는 백 퍼센트 상품 당첨이 돼서 너무너무 좋아요. 뭔가 꽝이 없으니까 이게 할 맛이 나고 퀄리티가 현대백화점 명품이 입점 등 굉장히 좋기 때문에 어떤 게 나올까 굉장히 설레고 너무 재밌어요.
이렇게 오늘은 제가 산타의 연못 어플 설치부터 직접 이용하는 모습을 보여드렸고요. 즐거움과 설레임, 쇼핑을 동시에 할 수 있는 산타의 연못에서 삼백육십오 일 크리스마스 기분을 느껴보세요. 이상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만 안녕!